아, 예. 안녕하세요. 씨케이 여성위원회 회장 이미아입니다. 어, 지금 동사무소 앞인데요. 어, 지금 요즘에 하루에 한 천 명씩 여기 대림이동 동사무소에 왔다 갑니다. 어, 그런데 지금, 어, 지금 재난지원금을 타먹기가 엄청 힘듭니다. 어, 모, 모든 분들이 다 타실 줄 알고 지금 많은 분들이 매일 거의 매일 몇 번씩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저희가 확실하게 알아보고 유튜브로 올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럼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죠.
잠깐 기다릴게요. 상담받으세요. 저 씨케이.
아, 예, 안녕하세요.
들어가세요.
예, 그 저기 그 확인서요. 그리고 저기 저기 뭐가 두 시대도 저가 저 그 tax 뭐가
아니, 노인분들도 일하시는 분들은 괜찮은데 일을 안 하시는 분들은 신청을 하셔도 네, 안 되세요.
어. 그런데 이분들은 지금 여기는 지금 여기가 어, 만약 온라인을 못 하시는 분들 여기를 보낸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근데 이분들이 다 해주나요? 예, 지금부터 재난금 지원, 어, 신청하는 데 대해서 좀 설명드리려고요. 어, 여러분들이 오시면 너무 많이 몰리고, 어, 지금 코로나 때문에 심각한데 간격 유지도 너무 안 되고요. 오시면 일단 여기 보시면, 어, 이 줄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다 바닥에다가 다 붙여놨거든요. 어, 신청하는 날은 꼭 간격 유지를 여기 발에 밑에 있는 거를 잘 유지를 시키고요. 예, 일 미터 간격입니다, 지금. 예, 그래서 예, 유지를 좀 잘해주시면 좋겠고요. 어, 이쪽 입구에서 이제 오시다 보면, 예, 여기 밑에 보면 열 체크하는 기계가 있습니다. 어, 이게 기계가 비싼데 이렇게 몰려들다 보면 기계를, 어, 부술 수도 있고요. 항상 여기서 조심해 주셔야 되고요. 열 체크하는 데가 여기 있고, 여기서 열 체크를 이렇게 하시고 보면은 여기가 인식합니다. 인식이 되면은, 예, 일단은 예, 상담을 받으실 분은 이 층으로 올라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층에서 상담을 받고, 어, 내려오셔서, 어, 일 층에서 서류를 떼 가시고, 그래서 그거를, 그걸로 해서, 어, 온라인 접수를 하면 됩니다. 예, 온라인 접수를 하시면 굳이 동사무소에 이렇게 와서 힘들게 줄 서고, 예, 코로나도 위험한데 다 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어, 잘 모르시면 젊은 분들을 통해서라도 온라인 접수하는 게 코로나를 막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어, 온라인 접수 못하신 분들은 여기, 이쪽에 오실 때도 꼭 이런 걸 잘 지켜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의자가 있습니다. 그러면 의자에 차례차례 앉으시고 절대로 의자 넘치게 하셔도 안 되고요. 여기 보면은 여기도 보면 다 간격이 있습니다.
볼일 이제 보시고 그날에는 엄청 사람이 많이 몰릴 거로 예상됩니다. 어, 제가 어, 와셔서 오셔서 하는 서류랑 오시기 전에 하는 서류를 또 나중에 어, 정확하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오늘 재난지원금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지금 이 차는 외국인 재난지원금을 받는 시기입니다. 어, 지금 서울 시민만 가능하다고 들었습니다. 예, 경기나 지방분들은 당연히 안 되겠죠. 예, 이천십팔 년 이후 일월 일일부터 소득 신고하신 분만 가능합니다. 소득이 없으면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예, 소득이 전혀 없고 소득 신고하지 않으신 분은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예, 노인분 부모님들도 일하고 계시면 소득 신고가 예, 있, 있어야지만 가능합니다. 예, 두 번째는요, 가족 중 세대주 한 사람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각자 신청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 여러분들이 모르시고 각자 다 매 개인 분들이 오셔서 지금 엄청 마비된 상황입니다. 어, 그거를 꼭 알고 계시고 세대주만 가당, 가능하다는 것을 명심해 주십시오. 네 사람이든 세 사람이든 가족 중 세대주 한 분만 가능합니다. 예, 그리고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팔 일 이전까지 주소가 어디에 있으면 그 거주지 동사무소에서 접수 가능하며, 어, 신분증의 주소가 다른 동네면 다른 동네로 가지고 하셔야 됩니다. 예, 많은 분들이 아무 데서나 하시는 줄 알고 예, 한 동네로 몰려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소득은 최근 기준으로 합니다. 즉 올해 기준으로 한다는 말씀입니다. 예, 일 인 가구 백칠십오만 칠천백구십사 원이고요. 이 인 가구, 삼 인 가구 삼백팔십칠만 오백칠십칠 원이고요. 사 인 가구는요, 사백칠십사만 구천백칠십사 원입니다. 오 인 가구는 오백육십이만 칠천칠백칠십일 원이고요. 육 인 가구는 육백오십만 육천삼백육십팔 원입니다. 어, 이거를 꼭 아셔야 됩니다. 예, 한 푼이라도 더 많으시면 못 받는다는 거를 명심해 주십시오. 서울시에서 재난지원금 받으신 분은 안 됩니다. 즉, 어, 영주권자나 저번에 다 드신 분이 계셔요. 그런 분들은 절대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예, 정부에서 받은 재난지원금은 상관이 없습니다. 가족 중 한국 국적 한 분이라도 계시면 안 됩니다. 예, 불가능합니다. 예, 서류상, 어, 한국 국적이 한 분, 또 다른 분들 다 외국인 국적이라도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실업급여 받고 계신 분도 해당이 안 됩니다. 예, 대리인이 방문, 방문하실 경우, 예, 대리인이 방문하실 경우 위임장과 어, 증명할 수 있는 서류, 즉 호구부 등 예, 지참하셔야 하고요. 위임장은 꼭 지참하셔야 됩니다. 구월 십사일 이후 신청하러 오실 때에는 대리인이 세대주 출생 연도 끝자리 날짜에 맞춰서 오셔야 합니다. 어, 대리인이라고 자기 주민 날짜에 맞춰서 오시면 안 됩니다. 예, 세대, 세대주 출생 연도 끝자리 날짜에 예, 맞춰서 마스크 오브제처럼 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팔월 삼십일일부터 구월 이십오일까지는 온라인 접수만 가능합니다. 온라인 접수는 인터넷, 인터넷으로 신청하셔서 예, 동의하고 신청하시고 어, 그리고 서류를 어, 좀 이따가 제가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말씀하겠습니다. 예, 인터넷으로 들어가서 하시란 말씀입니다. 그리고 구월 십사일부터 구월 이십오일까지는 방문 접수 기간입니다. 어, 방문하실 때는 거리 간격을 꼭 지켜주시고, 예, 동사무소 직원이나 어, 여러분들의 예, 지시에 따라서 꼭 좀 동참을 많이 해주시고 꼭 좀 지켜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준비하실 서류는 어, 첫 번째는 신청서입니다. 신청서에서 당연히 어, 신청서에다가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예, 자기 주소나 뭐 여러 가지 서류에 그대로 입력하시면 되고요. 어, 두 번째는 개인정보 제공 동의서입니다. 어, 개인정보 동의서도 어, 사인하시고 주소나 이런 거를 어, 적는 데는 어렵지 않습니다. 예, 세 번째는 건강보험 자격 확인서가 꼭 필요합니다. 거기에는 어, 떼시면 가족 수나 거기 자기 어, 산정 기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꼭 필요합니다. 그게 있어야 어, 가족 수나 어, 자기의 어, 합산된 음, 그런 어, 요번에 일 인 가구, 이 인 가구 이런 합산된 거를 타당한지 어, 줄 수 있는지 없는지 거기에 많이 관여가 돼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건강보험 자격 확인서는 예, 필수인데요. 많은 분들이 어, 건강보험 음, 관리공단에 가셔서 어, 신청하려고 하는데요. 갔다가 헛걸음치고 오신 분들이 많습니다. 예, 거기는 가서 신청하는 게 아니고 지금 접수를 안 합니다. 어, 팩스로 받아야 된다고 합니다. 일오칠칠 천 번, 일오칠칠 일공공공 번으로 예, 외국어 서비스는 단축번호 칠 번을 누르셔야 된다고 합니다. 어, 이쪽으로 전화해서 팩스로 건강보험 자격 확인서를 받으시면 된다고 합니다. 어, 많은 분들이 찾아가면 빠르지 하는데요. 찾아가도 접수가 안 됩니다. 이거를 꼭 지켜주시고요. 네 번째는 외국인 등록 어, 사실증명서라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가족 증명할 수 있는, 어, 호구부나 이런 게 필요하겠죠? 음, 외국인 등록 사실증명서라고, 어, 동사무소에 가면 이렇게 떼주십니다. 어, 그러니까 꼭 이거를 지참하시면 되고요. 어, 동의서는 뭐 이런 약식이 있습니다. 동의서는 동사무소 가셔도 있고, 어, 인터넷에 들어가시면 요게 나오면 이대로 체크만 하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지금 온라인 접수 시, 어, 온라인 접수를 잘 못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지금 도와주시는 콜센터가 있는데요. 온라인 신청 지원 콜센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드림센터 대림 이동에 있고요. 서남권 글로벌센터 대림 삼 동에 있습니다. 다문화 가족지원센터 신길 일 동에 있습니다. 다드림센터는 공이 이육칠공 일육삼육이고요. 서남권 글로벌센터는 공이 이이이구 사구공공 번이고요. 다문화 가족지원센터는 신길 일 동에 있는데요. 공이 이육칠팔 이일구삼 번입니다. 어, 온라인 접수 원하시는 분, 바쁘신 분들은 온라인 접수, 어, 모르시는 분들은 이쪽에서 도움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가족당 세대주는 한 분뿐입니다. 그 세대주가, 어, 건강보험은 어, 무조건 돼 있어야 되고요. 건강보험이 안 돼 있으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리고 세대주가 한 사람이, 어, 여러 사람을 부양할 경우, 어, 그것도 가능합니다. 대신 일 인 가구당, 어, 백칠십오만 칠천백구십사 원, 어, 일 인 가구당 절대 넘으면 안 됩니다. 예. 만약 세 가족인 경우, 어, 혼자서, 어, 버신다. 그럴 경우에는 예, 또 합산하여서 세가 삼 인 기-, 가구일 경우에는 삼백팔십만 원 정도가 넘으면 안 되고요. 어, 기준이 다 선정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고지하시기 바라고요. 어, 만약 혼자가 세대주다, 혼자 산다. 그러면 백칠십만 원 이상이면 또 해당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해당이 안 되는 분들은, 어, 또 가서, 어, 되냐 안 되냐 이렇게 고민하시지 말고 아예 신청을 안 하시는 게 편합니다. 때문에 여러분들이 산정 기준을 꼭 예, 소지하고 산정 기준을 꼭 보고 내 산정 기준에 맞게, 어, 보-, 사 대 보험이 드신 분들은 거의 이백 이상입니다. 때문에 안 될 가능성이 엄청 많습니다. 예, 그래서 그거를 꼭 명심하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온라인 접수든 방문 접수든, 어, 신청한 날부터 예, 한 사 주 정도, 한 달 정도 걸립니다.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마음 조급해 하시지 말고, 어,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 코로나 조심하시고 웬만하면 온라인으로 접수하시고요. 어, 방문 신청할 때는 어, 가리, 거리 간격을 잘 지켜주시고 어, 한 달가량 걸리니까 여러분들 어, 마음 조급해 하시지 말고 예, 그리고 어, 신청 서류는 네 가지를 완벽하게 준비하셔서 오셔야 됩니다. 카드를 수령한 후는 십이월 십오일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어, 지역 내 마트, 식당, 편의점 등 선불카드 가맹점에서 어, 사용 가능합니다. 어, 여러분 코로나 조심하시고 어, 서류 완벽하게 준비하신 다음에 서류가 해당이 안 되시는 분은 아예 방문하시지 않는 게 다른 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됩니다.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코로나 조심하시고 항상 화이팅 하시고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